안녕하세요. 상도 경로문화센터 어머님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양생체조 강사, 엔돌핀 강사, 희망퐁퐁 건강퐁퐁 박순애 인사드립니다. 자, 쭉 이렇게 여러분들 유튜브를 보시면 어머님들이 매일 즐거운 운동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달 타령으로 저 먼저 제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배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나라 일태백인 붉은 날 송월에 뜨는 저 달은 새 희망을 준다. 이월에 뜨는 저 달은 동동주를 먹는다. 삼월에 뜨는 달은 처녀 가슴을 태우는 달. 사월에 뜨는 달은 썩다구니 다시네. 밝은 나라 일태백인 붉은 달 오월에 뜨는 저 달은 반여근에 핀 달. 유월에 뜨는 저 달은 유등이 떠오른다. 시월에 뜨는 달은 견지녀가 만난다. 팔월에 뜨는 달은 강강술래 뛰는 달. 밝은 나라 일태백인 붉은 달 구월에 뜨는 저 달은 언가를 부르는 달, 시월에 뜨는 저 달은 콩콩 튀는 달, 십일월에 뜨는 달은 둥지 팥죽을 먹는 달, 시월에 뜨는 달은 이 그리웠던 달.
자, 앞에서 어, 하신 운동 보시고 어려우시면 설명을 잘 해드릴 테니까 어, 잘 하셔서 어머님들 어, 장수시대에 늘 건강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동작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부분에 음악이 없는 부분에 호흡 크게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두 번째 동작 구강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혀로 몸을 예, 구강 마사지가 끝나시면 어깨를 안으로 넣으시고 허리 웨이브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어머님들 잘 아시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에 놀던 달아 허리를 많이 이렇게 어, 문질러 주시고요. 자, 척추를 건강하시게 하시고, 자, 일 번 동작 일월에 뜨는 저 달은 새 희망을 주는 달, 이월에 뜨는 달은 동동주를 먹는 달, 삼월에 뜨는 저 달은 처녀 가슴을 태우는 달, 사월에 뜨는 저 달은 석가모니 탄생한 달. 다시 음악이 없는 부분에 어깨를 넣어서 허리를 웨이브 해주시고요. 반대로 왼쪽으로 다시금 해주시고, 다시 시작으로 자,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자, 칠월에 칠월에 뜨는 저 달은 견우 직녀가 만나는 달. 팔월에 뜨는 저 달은 강강술래 하는 달. 다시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구월이죠. 구월에 뜨는 저 달은 풍년가를 부르는 달. 자, 풍년이 됐으니까 다음은 시월에는 자, 뜨는 저 달은 문풍지를 바르는 달. 자, 십일월에 뜨는 저 달은 동지 팥죽을 먹는 달. 십이월에 뜨는 저 달은 님 그리워 뜨는 달. 자, 십이월까지 다 해봤습니다. 호흡을 크게 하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머님들 굉장히 쉽죠? 이렇게 하셔서 아침에 잠자리에 일어나셔서 이렇게 한번 같이 따라서 어, 율동해 보시고요. 어, 늘 인지기능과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잘하셨어요. 다음은 서서 하는 운동 너 늙어 봤냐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좀 전에 앉아서 하셨죠? 이번엔 서서 너 늙어봤냐? 나 젊어봤다. 우리 젊어보셨죠? 오늘 서서 저랑 한번 먼저 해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넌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삼십 년을 일하다가 직장에서 튕겨나와 길거리로 내몰렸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백수라 부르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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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월요일엔 등산 가고 화요일엔 기원 가고 수요일엔 당구장에서 주말엔 결혼식장 밤에는 상가집. 넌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세상 나이 구십 살에 돋보기도 안 쓰고 보청기도 안 낀다. 틀니도 하나 없이 생고기를 씹는다. 누가 내게 지팡이를 손에 쥐게 했어 늙은 노릇하게 했는가. 세상은 삼십 년간 나를 속였다. 넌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마누라가 말리고 자식들이 뭐라 해도 나는 할 거야. 컴퓨터를 배우고 인터넷을 할 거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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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서양말도 배우고 중국말도 배우고 아랍말도 배워서 이 넓은 세상 구경 떠나볼 거야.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기 되고 할배 되는 아름다운 시절도 너무나 너무나 소중했던 시간들, 먼저 가신 아버님과 스승님의 말씀이 새롭게 들린다. 인생이 끝나는 것은 포기할 때 끝장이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자, 어머님들, 자, 음악이 너무 신나시죠? 어, 저와 함께 앞에 했던 동작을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동작은 위로 크게 어깨를 쭉쭉 펴서 해주시고요. 네 번 좌우로 가시고 이번에는 어깨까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분은 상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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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 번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심폐기능이 건강하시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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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삼 번 동작. 자, 어깨 쭉 춤을 춰주시고요. 쭉. 사 번 동작 많이 하셨으니까 이번에는 어깨 쭉 밀어주시고요. 다음은 다시 너 늙어봤냐? 네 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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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두 번. 하나, 둘, 셋. 박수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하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삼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다리 뒤로 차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자, 일 번, 이 번 해서 네, 두 번씩 어, 똑같은 운동으로 반복이 되겠습니다. 어머님들 충분히 노래에 맞춰서 즐거운 운동 하셔갖고 상하체, 자, 뼈는 우리 연금보다, 근육은 연금보다 강하다고 했습니다. 어머님들 운동으로 늘 건강한 생활, 아름다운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어머님들 따라 하시니까 즐거우시죠? 자, 저와 함께 또 다음에 팔 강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들 사랑합니다.